하시고 이후에 주님 뵈올 때 상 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3절입니다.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뵈올 때 상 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항상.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예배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이사야 62장 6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62장 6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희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그 오른손 그 능력의 팔로 맹세하시되 내가 다시는 내 곡식을 내 원수들에게 양식으로 주지 아니하겠고 내가 수고하여 얻은 포도주를 이방인이 마시지 못하게 할 것인즉
오직 추수한 자가 그것을 먹고 다 여호와를 청송할 것이요 거둔 자가 그것을 나의 성소 뜰에서 마시리라 하셨느니라.
성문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백성이 올 길을 닦으라. 큰 길을 수축하고 수축하라. 돌을 제하라. 만민을 위하여 기치를 들라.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선포하시되 너희는 딸 시온에게 이르라. 보라, 네 구원이 이르렀느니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느니라 하셨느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거룩한 백성이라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자라 하겠고 또 너를 일컬어 찾은 바 된 자요 버림받지 아니한 성읍이라 하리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파수꾼으로 모든 사람에게 정말 복음의 빛을 비추고 복음의 눈으로 보게 하시고 또 언약의 여정 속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을 누리며 성령으로 우리의 모든 삶 속에 충만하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계획대로 승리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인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제목은 지키는 자 파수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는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닙니다. 파수꾼이 되라는 겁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되고 우리가 영적으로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모든 것을 복음으로 볼 수 있어야 돼요. 자꾸 우리가 육신의 눈으로 보면 안 되고 우리가 영적 사실을 알고 우리가 이 복음의 눈으로 봐야 됩니다. 그래야지 답이 나와요. 다른 것으로 보면 절대 답이 안 나와요. 자꾸 육신 사람으로 보면요, 이거는 절대 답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이 복음의 눈으로 봐야지 오직 해야 될 이유를 발견하는 겁니다. 또 현장의 문제도 자꾸 내가 주인이 아니라 예수님이 주인 되셔야 돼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됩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역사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알고서 진짜 우리가 이 파수꾼으로 세상은 그냥 이 육신의 그것만 생각하고서 자꾸 그걸 가지고서 몸부림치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는 이 영적인 깊은 곳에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어제 중고등부 교사 세미나도 이렇게 말씀 주셨지만은 명상이 아니다. 묵상으로 들어가야 된다. 하나님 자녀는 모든 것이 다락방도 묵상하는 다락방. 우리가 전도하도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깊은 곳으로 이 묵상하면서 하나님 주신 답을 찾으면서 우리가 전도운동 해야 되고, 기도도 묵상하는 기도하고 이 말씀 속에 깊은 곳으로 들어가야 된다. 복음 집중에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안 그러면은 진짜 하나님이 역사하신 게 안 보이고 자꾸 사람이 하는 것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자꾸 이제 이사야가 지금 오늘 말씀을 주셨듯이 진짜 이 그리스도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 모든 걸 다 회복하시겠다는 거고, 그래서 너희는 만민을 위해서 기치를 들고 땅끝까지 여호와께서 선포하시되 하나님이 구원을 주시고 상급을 주신다. 하나님이 열심으로, 여호와의 열심으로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짜 사역이 무엇이냐, 이 영적인 눈으로 보면서 복음으로 우리가 치유하고 복음으로 그 사람에게 진짜 답을 주고 정말 이 구원의 역사를, 그러니까 우리가 능력이 뭐 이렇게 대단해서 하는 게 아니라 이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다 끝내셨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5가지 확신만 가져도 하나님 문을 여시거든요. 이번 주에서도 강단 말씀에서도 정말 5가지 확신을 가지고 그리스도인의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살라고 이렇게 말씀 주셨는데, 그러니까 이 사단은 이걸 못하게 하려고 자꾸 다른 집중하게 만드는 겁니다. 자꾸 다른 생각 거기에 잡히게 만드는 겁니다. 그것만 안 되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 자녀가 모든 복을 하나님 주시고 은혜를 주셨는데도 딱 거기에 집중 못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집중이 안 되니까 평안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 자녀가 항상 불안하고 염려하고 근심 딱 사로잡혀버리죠.
딱 이게 없으니까 치유가 안 일어나는 거예요. 계속 아픈 겁니다. 사람이 시달리고 고통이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없으니까 참된 능력이 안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에 딱 집중하고 파수꾼의 위치만 있어도 승리하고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이 파수꾼이란 건 하나님 하시는 걸 보라는 겁니다. 그냥 지켜서서 뭐 옛날에는 파수꾼이 뭐 적군이 오나 안 오나 그걸 지켜보라고 이렇게 세우는 건데, 그거 말하려고 파수꾼은 여기에다가 이사야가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 하시는 것을 진짜 24시간 보라는 겁니다. 집중해서. 그게 안 보이면은 아무것도 안 돼요. 그래서 우리 지역에서도 파수꾼이 되어야 되고 또 교회와 현장에서도 파수꾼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사람이 하는 것만 보이면은 결국 실패합니다. 자꾸 그것만 보면은 거기에 끌려다니게 돼요. 나중에는 사람이 하는 것에 거기에 완전히 사로잡혀 버리면은 그거밖에 안 보이면은 결국에는 인본주의 세상 방법 다 쓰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짜 이제는 하나님의 하시는 것을 보는 복음 집중, 오직 그리스도 집중, 이 속에 들어가야 됩니다. 자꾸 육신 그걸 가지고서 자꾸 이제 해보려고 하면은 당장은 되겠지만은 결국엔 또 무너져 버려요. 그러니까 이게 전부인데도 이거를 자꾸 참고로 아는 거야, 사람들이 그냥. 이게 뭐 되겠냐고. 그러니까 이거를 못 누리니까 엄청난 손해, 하나님 자녀가. 어마어마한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우리의 배경이 하늘 배경이잖아. 하나님 나라 배경인데 이걸 못 누리는 거예요. 자꾸 우리가 그걸 못 보게 되면은 이 흑암을 두려워하게 되는 겁니다. 이 사단을 자꾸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자꾸 이게 피하려고 그러고 도망가려고 그러고 그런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사단도요, 확신 있는 자를 더 피해 다녀요. 언약에 분명한 자를 피해 다녀요. 희미한 사람들을 건드려요. 사단은. 정확히 합니다. 사단이. 그러니까 우리가 정신 차리고 딱 끼워가지고요. 딱 복음을 붙잡고 하나님 하시는 걸 봐야 됩니다. 여호와께서 하시는 걸 봐야 됩니다. 광야에서도 딴 생각하면요, 다 속아요. 불신앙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 왜 그러냐, 육신만 보니까, 지금 내 형편과 내 사정만 보니까 결국에는 다 거기에 속아버리는 거예요. 그 불신앙하는 얘기가 다 맞는 얘기거든요. 틀린 얘기 아니에요.
그 얘기를 계속 사람들이 하니까 결국에는 그 광야에서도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 역사하시는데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게 큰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데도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는데도 이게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불신앙이 그게 자기를 살리는 게 아닙니다. 결국 자기 죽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는 절대로 우리가 사람이 하는 거 거기에 집중하면 안 됩니다. 물론 사람 하는 거 우리가 뭐 보지 말라 그게 아니에요. 다 봐야 되죠. 그렇지만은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 하시는 걸 오늘 봐야 됩니다. 하나님 역사하신 게 분명히 보여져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어떻게 하고 계시냐, 실질적으로 우리가 확인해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지금도 하나님은 그냥 가만히 놀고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쉬지 않고 하나님의 여호와의 열심으로 역사하시고 구원을 이루시고, 지금도 전도운동, 생명운동 하나님이 계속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지금 그냥 인생이 아니잖아요. 언약의 여정. 그 속에서 하나님이 24시 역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어디 있을 때든지 이 언약의 여정 속에서 하나님 인도하십니다. 이걸 모르면은 자꾸 세상 여정에 속는 겁니다. 사람의 여정에 속는 겁니다. 그러니까 생각하는 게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맨날 그냥 내 육신 생각만 하면서. 물론 사람이 뭐 이렇게 놀 때도 있고 쉴 때도 있죠. 근데 맨날 그 생각밖에 안 하는 거예요. 맨날 내가 어디 놀러 갈까? 어떻게 하면 내가 좀 세상에서 즐겨볼까? 이 생각밖에 안 하는 겁니다. 그 소리 들으면 참 안 됐다. 하나님 주신 이 복이 어마어마한데 이걸 모르고 맨날 그냥 내가 나이 들면은 이 몸이 아프면 아무것도 못 한다는 거예요. 여행도 못 가고 내가 놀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지금 놀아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내가 손발 다 움직일 수 있을 때 그때 놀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때 여자친구도 사귀고 또 내가 가볼 수 있는데 다 가보고 먹고 싶은 거 다 먹어보고 <laughs> 그렇게 그게 행복이라는 게 그거 얼마나 비참한 거예요. 응? 세상이 다 그렇게 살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아프면은 그냥 에휴 빨리 죽어야지 막 이런 생각만 하고 있고, 그 육신 생각만 하고 앉아 있는 거예요. 그 얼마나 불행해요. 복음 24시 하면요, 하나님 여러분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이 여러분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언약을 통해서 자꾸 이 복음 집중하고, 그리스도로 다 끝냈다는 겁니다. 우리의 모든 죄와 사단의 문제, 하나님 떠난 문제 완전히 끝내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고 계시는 거예요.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되고 땅끝까지 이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계속 성령으로 역사하고 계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것을 사명으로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힘으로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셔서 인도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꾸 우리가 이 복음 집중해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깨달아지지. 안 그러면은 자꾸 다른 생각한다니까요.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이 아니라니까요. 또 다른 방법, 자꾸 다른 생각을 가지고 또 해보려고 한다니까요. 그거 갖고 안 됩니다. 결국에는. 그래서 딱 복음 집중하면 하나님 주시는 게 찾아지고 하나님이 딱 문을 여십니다. 거기에 인도받아야 돼요. 그때 진짜 하나님이 영혼의 응답을 주시고, 이거는 절대 사람이 어떻게 막을 수가 없잖아요. 영혼의 응답을 주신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의 진짜 무엇을 해야 될지 딱 분명히 확실하게 이게 딱 확인이 되면서 진짜 237 나라, 진짜 세계복음화, 딱 이게 언약이 딱 잡혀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의 그 할 일이 무엇인지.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은 계속해서 그냥 언약의 여정으로 가는 게 아니라 작품으로 만드시는 겁니다. 우리 인생을. 그래서 우리가 이 신앙생활하는 것을 복음 못 깨달았을 때는 시달리는 거죠. 고생길이죠. 가시밭길이죠. 그러나 여러분 복음 깨달으면요, 우리가 이 언약의 여정 걸어가는 거는 누림입니다. 누림. 오늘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에녹과 같이 딱 그 행복한 여정을 사는 겁니다. 어디에 있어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재앙이 있어도 딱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걸 딱 발견하고 우리가 복음의 답을 딱 줄 수 있는 겁니다. 혼란이 와도 상관이 없는 것. 우리 하나님 자녀에게 더 귀해요. 딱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입니다.
큰 문제, 지금 사람들이 고통받을 때도 기회입니다. 다 복음을 줄 수 있는, 그리스도의 빛을 비출 수 있는 기회입니다. 하나님 자녀는 모든 것이 다 기회예요. 그러니까 복음으로 딱 깨어 있어야 됩니다. 언제든지 우리가 복음 말할 수 있도록, 언제든지 그리스도로 치유할 수 있도록 딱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됩니다. 이거 몰라버리면 다 분위기에 속아버려요. 지금 아, 큰일 났다, 난리 났다, 다 여기에 속아버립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다 병들어 있잖아요, 지금. 복음 아닌 거 집중해봐요. 다 병들어 버린다니까요. 그러니까 그곳으로 우리를 파송하시는 겁니다. 우리에게 먼저 치유의 증거를 주시고 증인되게 하시고. 누가 치유하겠어요? 그 어제도 치료가 아니다. 치유해야 된다. 치유. 치료는 사람이 하는 거다. 그거는 결국에는 부작용 생길 수도 있고 잘못될 수도 있어요. 의사도 실수하잖아요. 그렇지만은 우리는 치유해야 된다. 의사가 할 수 없는 치유를 해야 된다. 복음에 딱 치유를 해야 됩니다. 그게 완전히 해결되는 거예요. 딱 지금 분쟁 갈등이 있을 때 우리는 딱 복음의 답을 가지고 딱 그리스도를 통해서 언약 잡고 딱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조급하거나 걱정하거나 염려할 필요 없습니다. 딱 영적 힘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리 봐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를. 꼭 문제 당하고 꼭 사건 생기고서 그때 깨닫는 게 아니라 미리 딱 보고서 딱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언약 전달할 수 있어요. 딱 문제 닥쳐봐요. 아무 생각도 안 난다니까요. 복음 생각도 안 나고 이 언약을 전달해야 되는데 그게 딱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안 나오고 자꾸 또 이제 그 문제에 집중해버려요. 그러니까 우리가 미리 딱 이것을 알고서 보고서 딱 준비를 하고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자녀는 고생할 필요가 없어요. 미리 딱 해버리는 거예요. 딱 복음 언약을 잡고 오직 그리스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진짜 이 영원한 정말 응답을 받은 딱 그릇을 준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딱 종일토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데 이것을 딱 보고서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딱 보고 준비해야 됩니다. 딱 복음의 깃발을 들고 여러분이 어디든지 이 복음의 깃발을 딱 꽂을 준비를 하면서 여러분이 딱 잠자는 게 아니라 딱 깨어 있어야 돼요. 세상은 다 취해 있잖아요. 잠자 있고. 그러나 여러분이 딱 깨어 있어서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을 딱 준비하면서 현장을 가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또 마지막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주님 오시는 것도 불신자들은 도적같이 오는 거예요. 왜냐? 아무것도 준비 안 했으니까. 갑자기 재앙이 임하고 갑자기 문제가 닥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 자녀는 하나님이 미리 알게 하시고 예수님이 딱 오실 것도 미리 알게 하시고 딱 준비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도적같이 임하는 게 아닙니다. 이미 다 알고 딱 하나님이 예비하게 하시고 준비하게 하시는 거예요. 딱 이 지혜로운 일곱 처녀같이, 미련한 처녀는 아무것도 준비가 안 되잖아요. 딱 하나님 역사하시는데도 주님 오셨는데도 준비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당황하잖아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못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혜로운 일곱 처녀와 같이 딱 기름을 준비하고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을 딱 준비하시고 여러분이 오늘도 영적 파수꾼으로 오직 그리스도에 집중하며 승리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세상 생각이 아니라 오늘도 정말 복음에 집중하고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보게 앞서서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서 정말 우리가 먼저 증인되게 하시고 모든 곳마다 진짜 영적 문제를 치유하고 언약을 전달할 준비가 되어지게 하시고 우리에게 진짜 이 영적 힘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는 사실이 진짜 먼저 체험되고 오직 언약이 전달되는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 같이 합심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언약 속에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오직 그리스도로 우리를 구원하심을 감사합니다. 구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영적 파수꾼으로 부르심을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대에 모든 사람들이 영적으로 어둡고 다 잠들어 있는 시대인데 우리는 깨어있게 하시고 하나님이 하신 것을 보게 하옵소서. 정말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인생을 하나님이 완전히 붙잡고 역사하신 것이 보여지게 하시고 확신되어지게 하시고 이 복음 안에 참 평안 누리게 하시고 복음 안에서 하나님이 정말 우리의 모든 삶을 언약의 여정 속에 인도하심이 분명히 우리가 확인되고 체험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오늘 모든 것을 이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묵상 속에 들어가게 하시고 깊은 기도 속에 들어가게 하시고 이제는 우리가 가는 곳마다 이제는 언약을 전달할 준비하게 하시고 미리 보며 미리 언약 속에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보고 현장에 가게 하셔서 이제는 가는 곳마다 그리스도의 답을 정확하게 증거하고 전달하게 하시고 이제는 앞으로 시대는 더 심각해집니다. 정말 주님 오시는 날이 가까워질 수 있도록 정말 영적인 공허가 심각하고 불안과 두려움 속에 사람들이 다 시달리고 귀신에 시달리는 시대입니다. 정말 우리 전도자들과 하나님의 자녀가 정확한 이 복음의 답을 정말 붙잡고 이제는 그 현장에서 영적 파수꾼으로 정말 깨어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언약 전달 오직 그리스도가 증거되게 하시고 또 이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승리하게 하시고 우리가 가는 모든 발걸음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정말 누리고 승리하는 하나님 언약의 정말 전도자로 정말 오직 그리스도의 서밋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기도합니다. 네. 우리 교회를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 세워주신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의 충만과 오력을 주시고 또 하나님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고 하나님 끝까지 영광 돌리며 승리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우리 또 사모님과 김영사 목사님 저에게도 하나님 위로부터 주시는 힘을 가지고 오직 그리스도 오직 언약에 집중하며 모든 사역마다 진짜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오력의 충만함으로 모든 사역을 잘 감당하며 하나님 원하시는 뜻과 계획을 이룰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도 오늘도 정말 행복한 언약의 여정 속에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사실적으로 그리스도로 통해 누리게 하시고 또 복음의 증인되게 하시고 모든 하나님 것마다 진짜 이 복음을 정말 전달하며 언약을 전달하며 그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를 정말 누리는 승리하는 우리 모든 중직자와 성도 또 우리 렘넌트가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 건축을 놓고 기도하는데 하나님 237 나라 세계복음화 하는 건축이 되게 하시고 또 치유하고 또 모든 사람 살리는 건축 되게 하시고 또 우리 후대 렘넌트를 살리는 건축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세광교회 하나님께서 또 언약의 흐름, 복음의 흐름 속에 세워주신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 은혜 주셔서 우리가 이 복음을 깨닫게 하시고 복음 듣게 하시고 언약의 흐름 속에 하나님이 우리 모든 우리 성도와 또 우리 목회자 또 우리 중직자를 세워주신 감사합니다. 특별히 우리 담임 목사님 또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고 지금까지 인도해 주셨는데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시고 오직 그리스도 복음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정말 우리 목사님에게 주신 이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나타내며 승리할 수 있도록 성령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사모님과 또 김영성 목사님 저에게도 하나님께서 이 교회에 하나님께서 중요한 또 언약을 전달하고 복음을 증거하는 하나님 중요한 사명을 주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주시는 힘을 가지고 이 일을 잘 감당하며 하나님의 뜻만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계획과 시간표 속에 정확한 하나님 우리 교회가 가야 될 정말 하나님 중요한 말씀을 통해 하나님 정확히 우리 하나님의 원하시는 사역을 할 수 있게 하시고 오직 그리스도 언약이 전달될 수 있도록 성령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도 오늘 24시 하나님 복음 집중하며 25시 응답되게 하시고 영혼의 응답을 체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 건축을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문을 열어주셔서 정말 하나님 237 나라 세계복음화 이 언약이 성취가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 치유되고 또 모든 사람을 살리는 건축되게 하시고 우리 렘넌트, 우리 후대를 살리는 건축이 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이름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님의 기도로 예배 마치고 각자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